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로 10절 말씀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케 하는 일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케 하는 일이 있을 수는 없으나 실족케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불구자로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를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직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실족케 하는 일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린아이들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엄마만 의지하고 찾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 예수님만 의지하고 찾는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행동을 보고 자랍니다. 부모로부터 배우기 시작합니다. 형제에게서 배우고 친구에게서 배우고 선생님에게서 배우고 자랍니다. 마태복음 19장 13절로 15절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 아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나옵니다. 안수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데리고 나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 어린아이들을 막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나무라시며 예수님은 그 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런 어린아이 같지 아니하면은 천국을 못 들어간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합니다. 어린아이는 교만할 수 없습니다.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배우는 사람은 잘난 체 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부모가 뭐라고 얘기해도 그대로 믿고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아이를 배꼽으로 낳았다고 하면 그런 줄 압니다. 그러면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배꼽으로 낳았다고 엄마가 말하면 그런 것이 아니라 하고 다른 방법으로 아기를 낳은 것이라고 엄마에게 가르치러 든다면 이미 그 아이는 아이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낮추지 않으면 천국에서는 큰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생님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에게 배우는 것이고 그 음성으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가 어린아이 같은 성도이고 소자, 작은 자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이려고 하고 자기 자존심을 세우려고 한다면 결코 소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성도는 천국에서는 합당치 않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5절로 6절 말씀을 보면은 누구든지 이제 예수 믿고 성령의 음성만 듣고 살려고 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를 영접하면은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소자 중 하나를 실족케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어린아이를 실족케 하는 자는 연자 맷돌을 목에다 메어 깊은 바다에 빠뜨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하셨는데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연자 맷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소가 끌어야만 하는 큰 맷돌입니다. 이 맷돌은 120cm에서 150cm 정도 되는 대형 맷돌인 것입니다. 로마의 사형법으로도 사용이 되었습니다. 삼손이 눈알이 뽑히고 돌렸던 그것이 바로 연자 맷돌입니다. 그 크고 무거운 돌덩어리인 연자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뜨려온다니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깊은 바다 속에 연자 맷돌과 같이 빠져서 절대로 시체가 물 위로 떠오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소자를 실족케 하는 자가 얼마나 미웠으면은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두 번 죽이는 정도로 그토록 잔인한 분이란 말입니까? 이 말씀은 그렇게 풀면 안 됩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연자 맷돌은 율법을 상징하고 삶의 생활 도구를 상징합니다. 바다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실족해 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게 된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실족했다는 것은 이제 예수 믿고 중생에서, 즉 옛사람에서 그리스도 사람인 새 사람이 되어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나타내려고 예수 생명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성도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는 성도를 다시금 옛사람으로 되돌아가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복받는다, 이렇게 기도하면 모든 일이 만사형통이다 라고 하면서 세상으로 성도의 마음을 넘어뜨리는 것입니다. 비진리로 육적으로 예수 믿게 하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단순히 상처받고 교회 다니다가 안 다니고 하는 문제가 아니고 성화 구원을 망쳐놓게 되므로 실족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은 실족케 하는 자입니다. 비진리를 전하는 자, 즉 거짓 선지자입니다. 목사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같은 성도 간이라도 하더라도 거짓 선지자 역할을 하는 그들은 진리의 말씀을 왜곡하며 자기의 목적에 이용함으로 소자로 하여금 실족케 만듭니다. 요즘 임사체험이라는 말이 유튜브에 많이 또 오르고 있습니다. 임사체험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주님이 정하신 뜻에 따라 꼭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들이 말한 예수님께 들었다는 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 말씀을 보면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신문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실족케 하는 것은 덫에 걸리게 한다, 죄에 빠뜨린다, 죄를 짓게 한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또 상처를 주는 말이나 행동을 하는 자이고 찔림을 받는 것은 훈련이겠지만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들게 하여 넘어뜨리려고 죄를 짓게 하는 자입니다.
나의 옛사람으로 실족케 합니다. 예수 생명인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을 방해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영적인 삶을 살던 성도를 실족케 하여 다시 세상으로 육으로 돌아가게 하면 차라리 처음부터 성화구원을 이루려고 애쓰지 말고 세상에 그냥 코박고 사는 편이 낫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성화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전도한답시고 성도를 교회에 불러다 놓고서 하나님 말씀을 등에 업고 오히려 세상에 대한 희망만 잔뜩 넣어주고 세상을 붙잡도록 할 바에야 차라리 세상에 깊이 빠지도록 세상 속에 있도록 내버려 두라는 것을 말합니다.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진 모습은 완전히 세상 속에 빠져 있고 육신이 세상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18장 7절은 이렇게 실족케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고 합니다. 성도를 실족케 한 목사나 직분자들은 화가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8장 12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자, 믿음의 형제들에게 죄를 짓는 것이 그들의 약한 양심을 실족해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형제에게 죄를 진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진 것이라고 합니다. 형제를 실족케 한 것입니다. 이것보다 큰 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천하보다 귀한 그 영혼을 실족케 했으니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하겠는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은 손과 발이 너를 범죄케 하면은 찍어내버리고 눈이 범죄케 하면은 빼어버리라고 합니다. 그렇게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멀쩡한 몸으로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죄 지은 손과 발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오히려 죄 지은 손과 발이 없더라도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물론 범죄한 손이나 발을 찍어버리고 눈을 빼버린다 해도 그렇게 해서 회개하고 정결케 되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면 다행입니다. 어차피 죽은 후 부활체를 입으면 손과 발이 끊어진 상태가 아니고 정상적인 상태로 부활될 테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가 인간을 너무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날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 번 회개한 것에 대해서는 다시 똑같은 죄를 짓지 말아야 할 텐데 언제나 회개했던 그 죄를 또 짓고 또 짓고 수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한번 범죄함으로 손과 발을 찍어내는데 다음에 똑같은 죄를 반복해서 또 짓는다면 그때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이번에는 목을 자르겠습니까? 우리 몸에 손과 발이 수백 개, 수천 개씩 된단 말입니까? 노름꾼이 다시는 노름 안 한다고 손목을 끊으면 손가락이 없다고 화투를 못 칩니까? 발가락에 끼워서라도 치는 것이 인간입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로 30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범죄하는 눈, 손, 발을 잘라버리고 지옥 가지 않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과 30절 말씀을 보면은 손과 눈의 표현이 오른손, 오른눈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눈만 실족케 하는 눈이고 왼쪽 눈은 그렇지 않다는 말씀인가요? 오른손만 실족케 하는 손이고 왼쪽은 실족을 막아주는 손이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런 의미로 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른손이든 왼쪽 손이든 오른쪽 눈이든 왼쪽 눈이든 실족케 하면 뽑아버리고 빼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오른쪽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붙잡을 때 의의 손으로 붙잡는다고 합니다. 오른쪽은 의의 쪽, 천국 쪽을 의미하고 왼쪽은 타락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오른쪽 강도가 회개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 몸은 성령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고 우리 몸은 손과 발은 거룩한 일을 이루어가는 의의 도구로 쓰이는 것입니다.
손은 일하는 손, 역사 세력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하고 돌아갈 것입니까? 의의 일, 천국의 일, 하나님을 닮는 일을 하지 않을 바에야 그 손을 찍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실제 손을 찍어 버리라는 것이 아니고 의의 일, 천국 일, 주님을 닮아가는 일이 아닌 것은 버려버리라는 것입니다. 예로 화투를 안 치겠다는 말로 손을 끊었다, 오락실 안 가겠다는 말로 발 끊었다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가 세상 일을 더 열심히 할 것인가, 아니면 천국 쪽 예수를 닮은 일을 더 열심히 할 것인가를 묻는 것입니다. 성화구원에 방해되는 일이라면 잘라버리고 성화구원을 이루는 길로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걸음은 어느 노선으로 걸어가느냐는 것입니다. 진리의 노선입니까? 아니면 비진리의 노선입니까? 우리 주님 따라가는 것보다 육적으로 세상을 추구하는 노선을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양쪽으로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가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좁은 길로 가지 않고 넓은 길로 가는 발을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또 눈이 범죄하면 빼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눈은 세상의 명예, 권력, 물질을 바라보느냐 아니면 천국을 바라보느냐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자기의 신앙 목적이 되어 있으면 그 눈을 뽑아버리라는 것입니다. 세상 쪽을 향한 시선을 끊어버리라는 것입니다. 두 눈을 가지고 세상 것과 하늘의 것 두 가지를 동시에 바라보는 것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구자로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는 것입니다. 두 손, 두 발, 두 눈을 가지고 건강한 육신을 가지고 세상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세상 것을 가지고 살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가 주님을 닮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항상 내 신앙이 기웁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낙심하고 한쪽으로 기웁니다. 좋은 것이 있으면 또 그쪽으로 기울고, 물질이 주어지면 또 그쪽으로 기울고 항상 기우는 신앙이 됩니다. 비록 그렇게 안전하지 못하고 한쪽으로만 기울고 하지만 진리의 노선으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두 손, 두 발, 두 눈을 가지고 건강한 몸으로 세상 것을 추구하다 그렇게 가는 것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에 서지 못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시험 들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천국 오는 것이 훨씬 낫다는 것입니다. 비록 육신이 연약하여 때때로 넘어질지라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는 항상 오른쪽입니다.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시고 따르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